문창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은 신입생들을 위한 학교 시설 안내 영상입니다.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학교 정문과 회전교차로입니다. 학부모님 자차로 등교하는 학생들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지 않으면 회전교차로에서 하차한 후 도보로 각 방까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입구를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운동장에는 축구장을 비롯한 농구장, 족구장 등 학생들을 위한 여러 체육시설들이 있습니다. 운동장 끝으로 가면 교내 밴드부가 사용하는 연습실이 있습니다. 운동장의 중앙계단으로 올라가면 학교 본관이 나옵니다. 중앙계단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학생들이 등교 시 주로 이용하는 본관 입구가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앞에 보건실이 있습니다. 본관 일 층에는 보건실을 비롯한 학생 안전부실, 상담실, 방송실, 그리고 일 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의 옆문을 통해 나가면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쓰레기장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중앙현관이 나옵니다. 다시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행정실과 교장실, 그리고 교무센터가 나옵니다. 교무센터 앞에 옆문으로 나가서 앞으로 이동하면 우유급식을 수령해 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과학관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과학관은 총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학관 일 층은 기술가정실과 화학실, 이 층에는 지구과학실과 생명실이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면 주로 학생회가 회의를 하는 학생자치실과 물리실이 있습니다. 과학관은 이 층부터 본관과 이어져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관 삼 층과 사 층 사이에는 도서관과 영어 일 실, 영어 이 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서관을 사용할 시에는 정숙해 주시고 취식물 섭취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사 층에는 미디어 스페이스실과 영어 사 실이 있습니다. 이 층과 삼 층 사이에는 메이커 스페이스실과 공용교실 일, 그리고 이 층 화장실이 나옵니다. 지금부터 영상에 나오는 길은 비가 내리는 날에도 학생들이 젖지 않고 이동을 할 수 있는 지붕이 있는 길이 나옵니다. 이어서 길을 따라 이동하면 삼 학년이 사용하는 건물과 조금 더 이동을 하면 미술실이 있습니다. 다시 이어서 이동하면 왼쪽에는 음악실이 위치해 있고 오른쪽에는 쓰레기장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을 바라보면 체육관이 있습니다. 체육관 안으로 들어가면 왼쪽에는 화장실과 정수기가 있고 오른쪽에는 체육교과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휴식을 하시는 공간이 있습니다. 다시 길을 따라 이동하다 보면 체육관 옆문 옆에 또 다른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헬스장이 나옵니다. 또 길을 따라 이동하면 학생들이 야간 자율학습을 할 시 이용할 수 있는 스터디 카페가 나옵니다. 스터디 카페를 사용할 때에는 각자 학년 반 번호 이름이 적힌 이름표를 본인이 앉을 책상에 꽂아두시고 퇴실을 할 때는 까먹지 않고 본인의 이름표를 빼가시길 바랍니다. 스터디 카페 앞에 계단으로 내려가면 학생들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급식실이 있습니다. 길을 따라 이동하면 중간에 청운실로 이동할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기숙사가 있습니다. 기숙사 내부에는 탁구장과 기숙사 강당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신입생들을 위한 학교시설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